지나야, 여기 없네. 지나야, 여기도 없네. 지나야, 여기도 없잖아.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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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없네.
혹시 지나 찾아?
어.
여기 있잖아, 지나. 여기 있잖아, 지나.
지나다. 드디어 찾았어, 지나를. 지나잖아. 어디 갔었니? 내가 널 얼마나 애타게 찾았는지 알아? 반가워, 지나야.
자,
지나야.
아니 아니야.
지나야.
너무 너무. 시작.
지나야. 여기 없네. 잠깐만, 다시 다시.
예, 자, 시작.
지나야. 여기도 없네. 지나야. 여기도 없잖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자,
지나잖아. 드디어 찾았어, 지나를. 반가워, 지나야.
어, 그렇게 같아요. 자, 준비.